996번이요. 오른쪽 그림같이 ABCD가 원 O에 내접할 때, 아까 지우개 있지 않았니? 내접할 때 BCD의 크기는 BCD? 여기. 그러면 일단은 뭐가 내접해? 있어요.
쌤 안 갖고 왔어요.
알겠다. ABCD가 원에 내접한다고 했어요. 그럼 BCD의 크기를 어떻게 구하지? 이거 어려운 것 같아. 수직을 만나?
응.
수직을 만난다는 말이 있어?
수식이겠죠?
에이, 그런 게 어딨어. 그렇게 예측샷은 안 되는 거야. 수직인 것처럼 보이지만 뭐 아직 모른다. 얘 55도고 각을 알 수 있는 애는 또 뭐 있어요? 없어요?
저기가 직각이면 알 수 있는 각이 많은데.
네. 얘가 직각이면 알 수 있는 각이 많아. 그러나 직각인지는 모르잖아. 사각형이 원에 내접하면 어떤 특징이 있나요?
마주보는 두 각이 합해서 180.
아닌데? 일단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. 그래서 얘를 이렇게 선을 이렇게 긋잖아?
음,
여기 몇 도? 55도.
음,
그럼 여기 구할 수 있죠?
네.
얘가 55도면 110도네? 그러니까 70도다. 여기 70도. 자, 일단 그렇다. 그럼 얘랑 얘도 이등변 삼각형인데, 만약에 얘랑 이렇게 선을 연결하면 여기가 20도죠?
네.
이건 이해됐어요? 그럼 여기 몇 도?
140도.
140도. 근데 얘가 아까 몇 도였지?
70,
70도였다. 그럼 여기 몇 도?
70.
50도지. 아, 140도? 아, 미안해. 70도네요. 그래? 그럼 얘 이등변이잖아. 그럼 수직을 만나네.
네, 네.
그래서 수직을 만나는 거예요. 다시 해보겠어요.
<clears throat> 얘에서 OA를 연결한 선을 이렇게 그어. 어? 그럼 얘 이등변이잖아요. 이등변 삼각형이죠. 그러면 얘가 55도다. 그죠? 그럼 여기는 110도죠? 그러면 여기가 70도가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얘는 서로 이등변이잖아요. 또 그러니까 여기도 20도가 된다. 그지? 20도, 20도니까 40도. 그러면 여기에 140도가 돼야 되는데 70도니까 여기 70도. 70도, 70도 그러면 각을 2등분 했잖아요. 그러면 AD 원을 지나는 한 선분이 있고요. 걔를 2등분한 선을 이렇게 내리면 얘는 직각으로 만나게 돼 있어요. 그죠? 수직 2등분한 선이 생겨. OB가 수직 2등분이라는 걸 알아낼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제부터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되게 많지 않나? 이제는 어떻게 풀어? 응? 이 각 어떻게 구해? 모르겠어?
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
아니, 뭐, 어렵긴 한데 많이 어렵지 않고, 그 다음부터는 원에 내접할 때 이 공식은 이거잖아. 마주 보는 게 180도인 거잖아요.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해서 180도잖아. 아, 뭐 이렇게, 뭐, 구할 게 별로 이렇게 다 풀 필요 없이 얘랑 얘랑 더해서 180도니까 답은 125도.
이건 사각형이 아니잖아요.
아, 사각형 아니구나. 요 각을 구하는 거였구나. 미안해. 여기가 55도인데 요 각도를 구해야 되는 건데 선생님 잘못 봤네. 90도. 그럼 얘 90도죠? 그럼 여기 몇 도예요? 55도 빼고
35도.
35도. 그럼 35도랑 뭘 더하면 180도가 되겠어? 145도? 얘는 180도가 되겠죠? 145도다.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어요. 또
몰라요.
선생님이 중3 겨울방학, 중3 2학기 때 공부를 하도 많이 안 해가지고 가물가물하다. 자, 얘는요. BCD가 65도야. 김태형 일어나서 해. 너 그리고 이따 얘기 좀 하자. BC는 65도죠? 그 다음에 A, AE, BE는 같아요. 그 다음에 각 X의 크기를 구하시오. 얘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?
이게 같다는 얘기는 원점에서 찍어서 요 각도와 요 각도가 같다는 얘기인데, 그지? 얘가 65도야. 그러면 뭘 할 수 있나요? A, B, C, D가 있어요. A, B, C, D는 원에 내접한다 라고 했죠. 그럼 만약 이렇게 선을 긋잖아? 그럼 이렇게 A, B, C, E가 나오네요. 맞아요? A, B, C, E에서 요 각도랑 요 각도 더하면 180도가 돼야 되는 거잖아. 그럼 여기는 몇 도?
115도.
115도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얘는 변의 길이 같으니까 각의 길이 같다 라고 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것 같아. 생각하지. 115도. 왜 안 꺼지?